승준이 오늘 어, 너무 귀여워요. 캡처 타임을 해줘요. 캡처 타임이요? <laughs> 이거 요즘 핫한 각도잖아요. 음, 캡처하세요. 이거 내가 요즘 이렇게 해서 하트를 이렇게 가까이 주는 거야. 요거 어때요? 하트가 큰 하트가 되죠? 음, 또 이렇게 해야지. 요즘 편한 편한 각도 이거. <laughs> 핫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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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진 각도. <laughs> 제가 핫한 게 아니라 이거 어, 퓨즈가 이쁘게 봐주는 거죠. 뭔지 알죠? 불곡해주라. 음.